지금 일 년당 십억이거든요. 사실 어떤 투자를 해서 일 년에 십억 이상을 벌 수 있을지.
아, 그렇죠.
오늘은 칠월 이 주차 매매 사례 문일주 중개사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일주 중개사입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매물은 대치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 칠백억에 매각된 건물입니다. 평당 일억 팔천팔백이고 오십 년 보유했습니다. 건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억에 거래되었고 땅은 삼백칠십일 평, 그리고 평당가 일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건물을 어떻게 보시나요?
영동대로에 위치하고 있어서 삼성역 개발되면서 연달아 대로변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이고 잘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 저렴했고 국민대에서 가지고 있다가 매각을 했고 일 층에는 이 주변에 수입차 매장들 좀 있는데 이 건물에는 맥라렌이 위치하고 있는 위치도 뭐 굉장히 좋고 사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영동대로 개발이 지금 한창 이슈인데 지금 사실 강남의 가장 중요한 곳은 강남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강남역 다음에 삼성역인데 지금 삼성역이 지금 지하화 개발하고 있고 이쪽에 지티엑스, 과거에는 케이티엑스역까지 정차한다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축 자체가 강남역에서 삼성역으로 좀 바뀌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평당가 일억 팔천팔백이라고 하면 저는 그 가격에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거든요. 영동대로 대로변 일억 팔천팔백.
이, 이것도 요즘 주에 보신 것들이랑 보면 결국 강남 대로변 완성형 얼마야 라고 하면 지금 일억 팔천대인 거죠.
네. 네.
아까 다 저번에 도산대로에 지을 거 막 이억, 뭐, 예, 막 그렇게 지어진 거 뭐 삼억, 삼억 오천, 막 진짜 막 오억씩 부르시고 하시거든요.
삼억이시면서, 네. 네.
그래서 조금 차이는, 위치의 차이는 좀 있지만 약간 또 사실 강남의 호재라고 하는 것도 좀 어렵고, 근데 또 호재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완성형 건물 일억 팔천이니까 굉장히 잘 매입.
네. 네. 지금도 건물 일 층에 맥라렌 들어와 있지만 인근에 뭐 포르쉐, 비엠더블유 그리고 여러 가지 고급차 매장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 일 층에 임차 놓고 나머지 층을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직접 사용한다는 목적으로 이걸 매입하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이 건물은 사실 엑시트보다는 계속 가져가려는 그런 형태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볼륨도 커서 쭉 가지고 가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은 대치동 건물이고 칠십구억에 매각된 건물입니다. 평당 일억 사천팔백, 사 년 보유했고 십사억 차익 보셨습니다. 건물 한번 보면 땅은 대지는 오십삼 평, 그리고 연면적 백십사 평입니다. 팔십사 년도에 지은 건물이고, 이 건물은 어떻게 좀 보실까요?
매입하셔서 보시면 이십일 년도에 육십오억에 매입하셔서 이분은 이제 칠십구억 exit 하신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한 사 년 동안 이제 십억 정도, 뭐 취득세 빼고 하면 한 십억 정도 남으실 것 같은데 잘 매입하셨죠. 뭐 아파트 앞에 있고 학원 건물로 이제 사용하실 거고 아무것도 안 하셨고.
이천이십일 년도 매입 당시 건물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건물이랑 이천이십사 년도 건물의 상태가 변함이 없습니다. 네, 건, 네.
똑같, 똑같습니다.
네, 건축 행위를 하지 않고 그대로 뭐 가지고 계시다가 그대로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이쪽 지역은 은마아파트 뒤쪽에 이쪽에 출입구들이 있는데 출입구가 있는데 이쪽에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동선이고, 그리고 학원가가 있으면 여기 은마아파트 사람들 아니면 하이스타는 사람들이 이쪽에 학원에 애들 보내기 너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 건물을 좀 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이유는 이천십 년에 이십억, 이천이십일 년에 육십오억, 이천이십오 년에 칠십구억에 거래되었다는 이 거래를 사례를 보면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저는 잘 모르긴 하겠지만 이십억에 샀을 때 이것도 많이 비싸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십 년이 지난 시점에서 육십오억에 올랐고, 그리고 오 년이라는 시점이 지났을 때 지금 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거든요. 부동산 투자는 시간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건물이 오 년, 십 년 뒤에는 무조건 뭐 백억, 뭐 백오십억 하지 않을까. 그런 거래가 활발한 지역에 매매를 하셔야지 충분하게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보여드릴 건물은 대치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 백사십삼억에 매각되었고 평당 일억 이천팔백, 육 년 보유했고 칠십일억 시세 차익 얻었습니다. 대치동 건물인데요. 지금 대지평수 백십 평이고 평당 일억 이천팔백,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여기 해림학원이 전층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요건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대치동 좋아해서 대치동 그 대로변으로 이어지는 축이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후방축으로 돼 있어서 여기도 다 학원이고 집이 신축한 거 한 집 상층 빼고는 이제 요 라인에는 집이 아예 없어서 십구 년도에 사셔서 칠십억 이제 엑시트 차익 보셨으니까 굉장히 잘 매입하셨다가 까지 잘 하셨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쵸. 맞습니다. 대치동 학원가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메인에서 이쪽 지역이 가장 학원이 많은 지역이긴 하잖아요.
네, 이제 쭉 위아래로 여기, 여기가 여기도 많은데. 네.
학원이 많은 지역이어서 이쪽에 바로 대로변에서 바로 진입도 가능하고 뭐 픽업이나 애들 등하교도 충분하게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육 년 보유하셨고 칠십일억 시세 차익 얻으셨는데 충분하게 잘 매입, 잘 거래된 사례라고 봅니다. 그전 가격이 칠십이억이었는데 백사십삼억, 거의 두 배 정도 올랐거든요. 이런 지역이 아까 대치동 건물도 똑같지만 결국엔 시간에 대한 투자고 육 년 만에 두 배가 올랐다는 건 사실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얻어가고 시세 차익을 이렇게 두 배 얻을 수 있는 게 사실 빌딩 투자만한 게 없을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치동을 신사청담, 뭐 삼성동보다 조금 싫어하신다고 보면, 보시면 결국 만약에 오 년을 가지고 있었다, 똑같이 어디에 사셨든, 근데 거기서 오 년 뒤에 만약에 칠십억 차익이 났다 그러면 사실 동네 이제 선호도 차이랑 엑시트의 차이는 분명히 있겠지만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으면 크게 상관은 없는 거죠.
네.
어디에 투자하셨든 그 동네를 이제 좋은 물건 사시면 잘 투자하셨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건물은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 이백사십오억에 매각되었고 평당 이억 오천칠백 칠백오십삼 년 보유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대지 구십오 평이고 연면적 백팔십 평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어떻게 보시나요?
역삼역에서 일 분 거리 위치하고 있고, 여기 보이시는 이 도로 기준으로 여기 앞에는 상업지라서 여기 이거 지에스타워, 뒤에 이제 삼 종 시작인데 이제 커피빈 들어가 있던 삼 층짜리 건물이고, 뭐 저희 시장에서는 오래 나와 있었고 꽤 인지도 있고 유명했던 건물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 건물이 지금 평당 이억 사천오백에, 근데 삼종 땅이어서 좀 아쉬운 점이 생각이 드는데, 이 땅이 지금 구십오 평인데, 지금 대지가 구십오 평인데 이게 지금 삼중 땅이어서 지금 용적률 완화되어서 삼백 퍼센트 받는다고 하면 뭐 백 평이라 가정했을 경우에 연면적 상층부 삼백, 삼백 평, 지하나 백 평 정도 되면 사백 평인데, 어, 조금은 뭐 대로변의 가시성이나 뛰어나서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조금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가깝고 대로변에 있어서 장투로 보시면서 위치 때문에 조금 대출 덜 받고 현금 많이 넣어서 투자하시면 위치 때문에 투자를 장투로 좀 보시는 건 괜찮은데, 당장 신축하고 임대를 세팅을 해도 이자를 커버하기에는 풀대출을 받으셨다고 하면 이자 커버하기에는 좀 어려워서.
그쵸. 좀, 예.
네, 그렇습니다.
입지는 너무 뛰어난 건데 건물을 많이 올릴 수 있냐 없냐 그 차이인데, 삼종 땅이어서 이억 사천오백, 어, 여러 가지 대체제가 많았을 텐데 그 이유는 뭐 이게 시간 지나가서 이제 잔금 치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긴 봐야겠죠.
네.
그래야지 저희가 더 깊게 이 건물을 투자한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물은 송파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 사십이억에 매각되었고 평당 육천, 개인이 보유했고 십오 년 보유하고 이십오억 차익 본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석촌호수 밑에 송리단길, 뭐 요즘에 호수단길 뭐 이렇게도 막 부르는데 그 라인들 다 좋아해가지고 잘 매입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박스라 신축을 아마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신축하시고 임대가 일, 이 층은 어쩌면 분색 맞추고 상층 쪽으로 맞출 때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상권 퍼지는 쪽으로 봤을 때는 육천대에 진입하셔서 괜찮게 매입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제가 보더라도 건물과 건물 사이에 박스에 끼어 있긴 하더라도 평당 육천만 원대에 지금 송리단길 이면 만약에 뭐 지상층은 임대를 주고 나머지 층을 상층부는 자가 사용한다고 하면 뭐 사무실 맞추기 충분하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 그리고 평당가 육천이라는 게 좀 가장 매력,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송파도 지금 상권 센 데는 다 일억 넘게 또 말씀하시고 하셔서 저렴하게 매입하신 것 같습니다.
다만 건축 비용 자체가 지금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건축 비용을 어떻게 저렴하게 해서 건물을 지을지 그게 가장 조금 될 것 같고, 지금 주위에 다 주택가이기 때문에 공사 민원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공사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당 육천대면 충분하게 잘 매입한 사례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것 중에 가장 뭐 괜찮은 사례가 있을까요? 팀장 일주씨가 생각했을 때.
저는 사실은 저희는 맨날 보면 차익 제일 많이 나는 게 최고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 해내학원이 정말 너무 잘 사셨죠.
네. 저,
어디서 사실 뭐 명동에 샀든 성수에 샀든 어디 샀든 똑같이 오 년 육 년 갖고 있어서 칠십억 먹으면 사실 어디를 사도 상관없죠.
네.
차익만 보면 되니까.
제가 보더라도 지금 육 년 보유해서 칠십억 시세 차익 냈으면 지금 일 년당 십억이거든요. 사실 어떤 투자를 해서 일 년에 십억 이상을 벌 수 있을지 반대로 한번 시청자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